인간 세계에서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응애하고 태어나잖아요. 근데 이 신의 세계에서 똑같다고 봐요, 저는. 이제 신굿을 딱 해놓으면 사람들은 거기서 끝나는 줄 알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런 줄 알았어요. 뭣도 몰랐으니까. 근데 이 신의 세계에서도 제자가 딱 되는 순간이 응애하고 태어나는 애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엄마 아빠가 애기를 잘 케어를 해야 인간 세계에서 애기도 잘 커나가듯이 이 세계도 똑같거든요. 대신에 이 제자가 된 분도 이 선생님들 말을 잘 따라줘야 돼요. 그러면서 밖으로 돌지 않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할아버지 할머니를 잘 따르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아직 여기 계시는데 제자가 이 인간즉성에 마음만 급해서 할아버지 할머니는 여기 계신데 자기 혼자 막 앞서 나가. 그럼 그것도 또 안 돼. 제자는 항상 신을 따라가야지 신을 앞질러 가려고 하면 그때부터는 인간 즉성이거든요. 그래서 신을 그렇게 모시는 것도 안 돼요. 그래서 애동 제자가 딱 됐을 때는 항상 제 생각에는 그래요. 할아버지 할머니 앞에 항상 굴복할 줄 알아야 돼요. 제자는. 신 앞에 항상 고개를 숙이고 정말 마음을 내려놓고 인간 욕심 버리고 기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 틀에서 제가 볼 때 한 아무리 못해도 석 3년 정도는 이 틀에서 항상 그냥 벗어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애동 제자가 딱 됐을 때는 엄마 품 안에서 아기가 있어야지 잘 크듯이 이 신의 품 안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그 안에서 항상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고, 좀 틀에 어쩔 땐 답답할 때도 있죠. 이 틀에 박힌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런 거를 각오를 하시고 이 제자길을 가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제 시간을 딱 정해놓고 그 시간에 맞춰서 법당에서 앉아서 꾸준하게 기도를 해요. 21일이면 21일, 뭐 100일이면 100일 딱 정해놓고 이제 기도를 들어가서 기도를 하는데, 그렇게 해야 봐요. 신굿을 딱 끝내놨을 때 그때부터가 이제 시작이라고 하잖아요. 이 애동제자가 됐을 때는 살아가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를 게을리하고, 아 이거 좀 하루 한 번 건너뛰어도 되겠지 뭐. 아 오늘은 그냥 피곤하니까 제끼고 그냥 자야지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아무리 신굿을 할 때 신을 온전하게 너무 잘 받아놨어도 신이 점차 이렇게 눌립니다. 내려가요. 신이 눌리기 때문에 제자는 딱 애동제자가 딱 돼서 이제 이 제자의 길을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무조건 기도. 그리고 우리가 산을 돌아다니고 바다, 용궁을 가고 뭐 계곡을 찾아다니고 이게 좋다는 산을 돌아다니면서 기도를 하는 이유는 맑은 명기를 받고자 하는 것도 있고, 어느 산에 어떤 도당이 나랑 잘 맞는 데가 있어요. 그것을 찾기 위해서도 기도를 다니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를 하게 되면 머리가 굉장히 맑아져요. 머리가 맑아지고 또 기도를 하면서 이 신과 소통이 되죠. 신과 소통이 되면서 이 신명님이 일러주시는 말씀도 분명히 있습니다. 좋은 산에 가서 이제 맑은 명기를 받고 이제 용궁기도 다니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명기를 받는 거죠. 그래서 영이 맑아지고 눈에 화경으로도 보이고 그렇게 했을 때 실질적으로 이제 기도를 많이 다니고 한마디로 하면 뭔가 정화가 되는 느낌? 그렇게 해서 이제 손님을 볼 때 빨리빨리 캐치가 되죠. 이 손님의 상태에 대해서. 영이 맑아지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 기도를 열심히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숙제인 것 같아요, 그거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할 때 저희가 이제 점상에 앉아서 이렇게 점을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시간을 여기 점상에 앉아서 점만 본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가 굉장히 바빠요, 생각보다. 점상에서 앉아서 점을 보는 거는 아주 일부의 시간이고요. 나머지는 기도를 하러 전국 팔도를 돌아다녀요, 무당들은. 진짜 기도를 하러 정말 많이 돌아다니고 굿하러 정말 뭐 산에도 많이 가고 활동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점상에서 앉아있는 시간은 그 중에 일부라고 보시면 돼요. 네.